안녕하세요. 원피스 도서관 원도입니다. 저는 이번 원피스 천백육십오 화를 보면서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이번 화에서 오다 작가가 숨겨놓은 떡밥들을 드디어 심층 분석해보겠습니다. 이번 표지 연재는 제우스를 베개 삼아 편하게 누워있는 베포와 로우가 특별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거대한 양 위에서 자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 챕터는 천백육십사 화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만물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로저가 옆에 있지만 가프가 먼저 로저에게 말을 합니다. 악마화된 록스의 소리가 들리냐며 로저에게 먼저 말하는 가프, 로저는 당연히 들린다고 말하고 로저와 가프는 록스와 싸움을 시작합니다. 이 전투는 가장 강했던 해적을 상대로 로저와 가프가 자신들의 패왕색 패기를 동시에 집중시켜 록스를 물리친 전투였습니다. 저는 지난주 최신 챕터를 보면서 굉장히 신경 쓰이는 대사가 있었습니다. 록스의 대사입니다. 인간을 얕보지 마라 괴물. 이 대사 명백히 인간이 아닌 상대에게 하는 대사잖아요. 물론 이건 임을 향한 대사입니다. 이무의 정체는 과거 스무 개 왕국 중 한 나라의 국왕 네로나 가문이라는 것이 이반코프의 대사로 시사되었기 때문에 아마도 원래는 인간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록스는 이무를 향해 인간을 얕보지 마라 괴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무의 정체를 파헤치는 데 아주 중요한 힌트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록스는 이무를 처음 보고 겉모습만으로 괴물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무에 대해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인물이라고 보이며 전해들은 인물로 예상되기 때문에 이 록스의 대사는 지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위화감에 대한 답은 악마의 열매의 의지가 각성하여 네로나 가문의 몸을 빼앗았다는 것이 아닐까요? 애초에 고작 이십 개국 연합국 중 한 나라의 왕에게 이 정도의 힘과 권력이 집중되는 것은 이상합니다. 이십 개국은 거대한 왕국을 쓰러뜨리기 위해 협력했고 어떻게든 전쟁에서 승리하여 지배자를 만들지 말자는 맹세까지 했습니다만 그 맹세는 네로나 가문에 의해 깨졌습니다. 전제로 악마의 열매 각성에 대해 복습해봅시다. 악마의 열매 각성에는 두 가지 패턴이 있으며 하나는 악마의 열매 능력을 심신이 따라잡아 능력이 한 단계 진화하는 방향의 각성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가 동물계 악마의 열매의 의지의 능력자가 집어삼켜지는 형태의 각성입니다. 임펠 다운의 죄수가 그 예죠. 예시를 봐도 알 수 있듯이 원래 인간의 의지는 사라지고 그저 거대한 동물처럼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임펠 다운의 죄수는 코알라, 얼룩말 등 지능이 높은 동물이 아닙니다. 만약 이것이 사람 사람 열매 등처럼 높은 지성을 가진 악마의 열매였다면 이야기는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무의 정체는 분명 원래의 몸은 이십 개국 중 한 나라의 국왕 네로나 가문일지 모르지만 그 실체는 악마의 열매의지 그 자체가 된 것이 아닐까요? 악마의 열매 능력자가 사망했을 때 악마의 열매는 세계 어딘가에 과일로서 다시 태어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만 그때 악마의 열매의지는 확실히 날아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가능하다면 악마의 열매의지는 세계 어디든 날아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숙주 같은 존재가 필요할 겁니다. 이것을 이용하고 있는 것이 새턴성이나 오로성의 빙의가 아닐까요? 이상의 근거로 이무의 정체가 악마의 열매의지 그 자체라는 생각을 제시해드렸습니다. 이 부분은 지난번 영상에서도 이야기했습니다만 원피스 필름 레드의 부음성에서 오다 작가가 악의 근원에 대해 이야기했었는데요. 그 부분까지 포함해서 생각하면 이쪽 방면이 꽤 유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악의 근원, 원피스 설정상으로는 존재하지만 본편에서는 아마 그리지 않을 것 같다고 했죠. 그릴 수도 있고 안 그릴 수도 있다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그리지 않더라도 이무를 악으로 설정해 그리면 원피스 이야기는 일단 성립이 되니까요. 오다 작가가 말한 악의 근원 이야기와도 통하는 부분이 아닐까 합니다. 그리고 애초에 그 엘바프의 벽화에서 니카가 여러 종족을 이끌고 군세를 이끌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 상대는 악마 그 자체와 같은 모습, 그림자가 보입니다. 그건 악마 그 자체이지 한 나라의 왕 정도가 아니죠. 최종적으로는 원피스의 모든 악의 근원으로 자리매김하는 것으로 상황이 돌아가고 있네요. 그렇다면 대체 누구를 때려눕혀야 하는가라는 이야기가 됩니다만 네로나 가문이라는 이십 개국 왕의 한 명도 어떤 의미에서는 피해자가 되어버리니까요. 뭔가 그런 뭐라 말할 수 없는 찜찜함이 남는 라스트 보스에 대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가 같은 이런 생각하게 만드는 스토리를 개인적으로는 꽤 좋아하거든요. 원피스라는 장대한 작품, 그 악의 근원이라는 것도 어쩌면 그렇게 나쁜 건가 싶은 악의 의지 그 자체는 악의가 없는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무는 때려눕혀야 하는 존재이긴 합니다만 철령인 치고는 좀 더 무언가 정보가 더욱 필요하다든가 좀 인간적인 말을 하기도 해서 악마 그 자체라고 하기엔 좀 너무 인간적인가 싶은 부분도 있어서 이런 생각들을 바탕으로 새로운 정보가 나오면 그것을 더해 고찰을 수정하면서 결론에 다가가고 싶습니다. 갓벨리의 지형에 관해서 오다 작가가 숨겨놓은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번에 록스의 공격으로 갓벨리 산이 절반이 무너졌는데요. 그때 문득 생각이 든 것이 있습니다. 다시 읽어보니 이 갓벨리라는 섬의 지형이 리버스 마운틴과 조금 닮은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 애초에 리버스 마운틴은 동서남북 네 개의 바다 교차점에 존재하며 각 바다의 해류가 산을 거슬러 올라가는 신기한 지형이었습니다. 오다 작가는 푸른 별의 모든 불가사의는 악마의 열매에 의한 것이라고 말했으므로 이 리버스 마운틴에 관해서는 아직 원리 등이 명확히 밝혀지지 않은 부분일 겁니다. 그리고 이 지형에 관한 수수께끼로는 와노쿠니 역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와노쿠니는 과거 외부로부터 몸을 지키기 위해 오래된 나라를 버리고 높은 벽을 쌓아 높은 땅의 나라를 다시 만들었다는 과거가 있습니다. 이때 벽을 만든 방법, 그리고 고지대에 땅을 만든 방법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리버스 마운틴과 와노쿠니의 지형을 바꾼 능력자가 있거나 혹은 고대 병기 플루톤이 지형을 바꾸는 능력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리버스 마운틴이 없다면 해적들은 그랜드라인에 들어가기 매우 어려워지므로 저 산은 정부에게 유익하기보다는 해적들에게 유익한 산입니다. 그리고 와노쿠니의 지형을 바꾼 것도 물론 와노쿠니에게 유익한 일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만약 리버스 마운틴이나 와노쿠니의 지형을 바꾼 능력자가 있었다면 그건 조이보이의 편이라는 뜻이 될 겁니다. 그렇다면 같은 인물이 데비 일족들을 숨어 살 수 있도록 갓벨리의 지형을 바꾸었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음 문제점입니다만 그렇게 지형을 바꾸는 능력자가 팔백 년 전에 존재했다면 왜 이 팔백 년 동안 단 한 번도 그 능력이 사용되지 않았는가 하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흑흑 열매 능력자라서 흙을 움직여 섬의 지형을 바꿀 수 있다고 한다면 전 세계에 사용된 흔적이 남아있어도 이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다른 지형을 생각해봐도 부자연스러운 지형은 리버스 마운틴, 와노쿠니, 에니에스 로비, 갓벨리, 그리고 흰수염의 고향 스핑크스 정도뿐입니다. 스핑크스는 구십 권 구백구 화에서 지형이 조금 그려졌는데 폭포 뒤가 파인 듯한 산처럼 되어 있어 은신처로는 안성맞춤인 장소였습니다. 어쩌면 갓벨리도 스핑크스와 마찬가지로 데비 일족이 살기 편하도록 산을 쪼개고 그 내부에 숨어 살 수 있도록 만들어졌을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섬들의 지형은 아마도 공백의 백 년에 바뀌었을 것으로 예상되므로 공백의 백 년 이후에는 한 번도 섬의 지형이 부자연스럽게 변하는 현상은 일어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만약 그런 능력자가 공백의 백 년에 정말로 존재했다면 그 능력은 다른 누구의 손에도 넘어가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 그 능력자가 사망하지 않았다는 케이스가 떠오릅니다. 만약 갓벨리의 부자연스러운 지형이 정말 능력자에 의한 것이었다면 그 인물은 데비일족과 관계된 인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아시겠습니까? 바로 해저 밑바닥에서 지금도 여전히 살아있다고 전해지는 전설의 해적 데비 존스는 섬의 지형을 바꿀 수 있는 능력자였던 것이 아닐까 하는 거죠. 공백의 백 년 시대에 자신 일족의 피를 끊기지 않게 하기 위해 갓벨리의 산을 쪼개고 조이보이가 노리는 해적 시대를 위해 리버스 마운틴을 만들고 와노쿠니를 위해 거대한 벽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사망하면 그 능력들이 해제되기 때문에 절대 죽지 않기 위해 불로 수술을 받고 바다 밑에서 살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여기까지 가면 망상이 심할 수도 있지만 최근 록스의 모습을 보면 데비 존스 또한 동료나 가족을 위해 목숨을 버릴 수 있는 남자였을 가능성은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데비 존스가 지형을 바꿀 수 있는 존재이고 스핑크스의 지형에도 관여했다면 흰수염이 록스 해적단에 가입한 이유도 거기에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데비존스의 능력은 아직 알 수 없는 부분이지만 가능성으로서 그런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면 역사의 여러 가지가 맞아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가능성을 하나 제시해 보았습니다. 조이보이와 데비존스는 왕좌를 다퉜고 악마와 신은 한 쌍이며 태양의 신이 나타나 조이보이 편에 섰습니다. 악마는 사후 지옥을 대가로 불사와 악마의 힘을 손에 넣었고 이무는 그 힘을 사용해 데비에게 조이보이 토벌 계획과 자신의 처우 개선을 제안했습니다. 데비는 그 제안을 받아들여 악마와 계약했다. 그리고 임과 함께 조이보이를 토벌했습니다. 하지만 임은 데비를 배신하고 데비를 쳐서 자신이 왕좌에 앉았고 이무는 악마에게 영혼을 판 것을 후회하며 그것을 은폐했습니다. 임은 불사를 얻었지만 뇌의 용량은 그대로라 오랜 시간이 흘러 기억을 계속 축적할 수 없어서 과거와 현재를 혼동하곤 하죠. 이무의 세계는 아직 미완성이고 카이도는 죽음은 인간의 완성이다라고 했습니다. 이무의 세계가 완성되면 이무는 지옥에 떨어지기 때문에 완성시키고 싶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미완성이라는 것은 완성시키지 않겠다는 의지이며 데비는 노예의 주인이었기에 이무 입장에서는 굉장히 무섭습니다. 조이보이는 완성시키러 오기 때문에 이무는 조이보이의 패왕색 패기에 민감하게 반응했고 조이보이의 환생이라고 불리는 루피의 니카에 예민한 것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재미없게 보셨거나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